Hi everyone. 皆さんこんばんは. 센터 수업 마치고 여기 공방 사무실에 오니까 지금 밤 늦었는데 여덟 시, 열 시 정도 됐네요. 오면, 운전하면서 오다가 좀 생각난 게 있어서 영상을 켰어요. 음, 작품하는 사람이나 상품하는 사람들이나 상당히 이제 나중에는 독특한 것, 나만의 것, 자신만의 것, 그런 유니크한 걸 좀 찾게 되죠. 그런 걸 찾을 수 있는 포인트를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가까이서 이제 상대하는, 보는 사람들이 저한테 유니크하다, 독특하다 라는 얘기 많이 해요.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때 읽은 어떤 그림책에서 생각이 이제 비롯됐어요. 제목은 모르겠어요. 열두 명의 공주? 열세 명의 공주인가? 그런 책이었는데요. 임금님이 컨테스트를 시켜요. 공주가 이렇게 많은데 이제 머리를 제일 어떤 일정 기간을 두고 머리를 제일 길게 기르는 사람한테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명, 공주 한 명당 시녀가 붙었어요. 매일 이제 영양에다, 보습에다가 머리 관리를 굉장히 일정 기간 동안 했겠죠. 어, 남들한테 머리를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다 모자를 쓰고 있었대요. 그러다 그 기간이 지나고 열두 명인지 내 생각에 열세 명의 공주들이 어떤 것 같아요. 모자를 한꺼번에 벗었어요. 그런데 언니들 열두 명은 전부 머리가 굉장히 길고 멋있어졌겠죠? 근데 나머지 한 명, 맨 막내 공주는 머리를 박박 밀었대요. 정말 쇼킹한 기괴한 그림책이라는 느낌도 있었지만 내 어린 생각에 아, 이런 게 독특함이구나. 혼자 튈 수 있구나 라고 받아들였어요. 이 이야기는 정말 살면서 처음 해봐요. 그래서 남들이 다 하지 않는, 남들이 가지 않은 그런 길 혼자 개척해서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뭐 어떻게 보면 네가 한 게 뭐 있느냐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떤 분야에서 혼자 개척해서 나가는 그런 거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배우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지역 이동이나 장소 이동이나 일본 가서 할 때 청주에 가서 처음 퀼트 가르친 거 삼십 년 전에, 그리고 지금 textile 작업하는 거, 그리고 이십 년 전부터 민화, 이십 년 좀 더 된 것 같아. 민화를 캐기 시작한 것. 왜 이런 얘기 있잖아요. 왜 민화하고 독특한 거 유니크한 게 왜 연결이 되어야 하는지를 연관성을 얘기해 볼게요.
이런 얘기 있어요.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그러려면 전통을
씨리리씨의 이름이야 작품은 선곡으로 감상하셨습니다.
공부해야 돼요. 전통을 연구해야 하고 그걸 모르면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을 창조해낼 수 없어요.
왼발로
이해가 가시나? 새로운 이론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역사도 공부하고 미술사도 공부하고 뭐 나름 그런 작용들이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민화를 만나게 되면서 새로운 모던한 걸 창출하고 있어요. 죽기 전에 얼마나 창출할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의 새로운 과제죠. 계속되는 나 자신에게 되물어져야만 하는 그런 질문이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던지고 싶은 화두예요. 뭐다? 새로운 것을 창출하려면 전통을 연구해야 돼요. 그래서 학습이 필요하고 문헌도 봐야 되고 그래요. 이 얘기 하려고 영상 켰어요. 굉장히 부족한 영상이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전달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 봐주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고마, 고마움을 표하고 싶어요. 추워서 가야 되겠어, 집에. 너무 추워, 요새. 오늘 바람도 불고. 좋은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대화 맞다. 짜네. 바이바이.